안녕하십니까. 미추홀 종합사회복지관 건강체조 강사 이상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열등감하고 피해의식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는 병이라네요. 자, 만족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저와 함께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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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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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자, 오늘 배우실 작품은 뿐이고, 자, 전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음악 나오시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왼쪽 보시고 왼쪽 손 뻗으시면서, 자, 소시적에 흔드셨던 느낌을 살리셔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오른쪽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트, 하트 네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렇게 전주 하시면 되고, 자, 일 번. 자, 어깨만큼 벌리시고, 자, 다리는 저 왼발은 딱 포인하시고, 자, 오른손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가슴 쪽에서 쭉 미시고 위에서 내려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번에 오른발 포인 하셔야 돼요. 얘 뒤꿈치 안 들으면 몸이 내 맘대로 안 움직이, 움직이시니까, 자, 뒤꿈치 딱 드시고, 자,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일 번. 자, 이 번은 약간 사선을 보시고, 자, 다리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자, 손은 X 크게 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왼쪽 보시면서 엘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이 번. 자, 삼 번은 자, 오른쪽으로 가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다리 어깨만큼 벌리시고, 자, 웨스트 옆구리 운동 여덟 박자 하시면 되고, 자, 왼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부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손을 딱 박수 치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삼 번 하시면 되고, 자, 사 번은 자, 오른쪽 보시면서, 자, 다리는 포인하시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쪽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쭉쭉 밀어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이 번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자, 약간 사선 보시면서 갈까 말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엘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면서 전주부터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즐거우셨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손가락 접기를 하면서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요 손가락 접기는 좌뇌 우뇌를 동시에 움직이셔야 되니까 처음에는 안 된다 포기하지 마시고 집에서 천천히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손 피시고, 자, 왼손 주먹 쥐시고, 어, 나는 반대가 편하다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내가 편한 쪽을 피시고 접고 하시면 돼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자, 엄지 접으면서 새끼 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처음에는 안 될 수 있거든요. 자, 일주일 동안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제가 체크하겠습니다. 이거는 젊으신 분들도 처음에는 잘 안 돼요. 네, 요 운동을 많이 하시면 치매 예방에 엄청난 효과가 있다고 하시니까 우리 어르신들 꼭 포기하지 마시고 집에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